요즘 시장에 나가보면 고구마대가 제철이라서 한 단씩 많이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맘때 이제 이걸 가지고 김치도 담가 먹고 지져 먹고 많이 하는데 요 잎은 항상 버리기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진짜 고구마 순잎으로 활용해서 김치를 맛깔나게 담가 볼까 해요. 이렇게 쭉 당겨 고구마 줄기에 붙어있는 껍질은 벗긴 다음에 잎부분만 가위로 톡 잘라내 주세요. 이때 잎은 너무 크거나 벌레 먹은 건 맛없고 이렇게 손바닥 반 크기 정도, 깻잎 크기 정도가 딱 좋아요. 그래야 부드럽고 한 입에 먹기에 딱이더라고요. 저는 저희 집 식구도 먹고 친구에게 나눠주려고 넉넉하게 한 백칠십 장 사백이십 그램 정도 준비했는데 집집마다 입맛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 처음 해볼 때는 일단 조금만 만들어서 맛을 봐봤다가 맛있으면 양을 늘려 많이 담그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잔류농약과 먼지나 흙이 빠져나가도록 식초물에 오 내지 십 분 정도 넉넉하게 담가줄게요. 십 분 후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되는데 이때 잎맥을 타고 씻겨져 나가도록 이렇게 고구마 잎을 세로로 잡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뒤쪽을 중점적으로 하나하나씩 씻어주는 게 좋답니다. 또 그냥 채반에 받쳐 놓으면 물기 빠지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 이렇게 손에 많이 쥐고 빨래 털듯이 탈탈탈 털어주세요. 그럼 금방 물기가 잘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겉에 좀 남은 물기가 있으니 채반에 받쳐 날려줄 건데 그동안에 양념장을 만들면 시간이 딱 맞겠죠? 먼저 양파 이분의 일 개는 가늘게 채 썬 다음 다른 양념 재료들과 잘 어우러지도록 두세 번 짧게 썰어주세요. 당근 이분의 일 개도 양파와 똑같이 가늘게 채 썬 다음 짧게 썰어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양념장은 좀 이렇게 칼칼해야 맛있으니 청양고추 여섯 개도 넣어줄 건데 매운 거 싫어하시면 풋고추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반 가른 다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또 실파도 잘게 썰어줄게요. 고구마 잎에 없는 맛있는 향을 더해줘서 풍미를 높여주는데 없으면 다른 향채소인 실파나 대파로 대체해도 괜찮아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간을 더해줄 진간장 이백 밀리리터, 액젓 삼 티 넣고 칼칼해야 맛나니 고춧가루 구 티 넣고 단맛을 더해줄 매실청 사 티, 물엿 육 티 넣고 다진 마늘 사 티, 다진 생강 삼분의 이 티 넣어줄게요. 또 이것만으로는 조금 감칠맛이 부족해요. 그러니 진한 멸치 다시마 육수 백 밀리리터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 통깨 삼 점 오 티와 썰어놓은 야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다 섞은 다음에 몇 분 정도 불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재료들도 서로서로 잘 섞이고 고춧가루가 불면서 날래도 날아나 더 맛있더라고요. 오, 이제 다 끝났어요. 깻잎김치 바르는 것처럼 똑같이 이제 고구마 잎에 양념을 하나하나 발라주세요. 단 아무래도 깻잎보다는 두텁고 조금 크니까 양념을 한, 넉넉히 한 수저 정도 올린 다음에 간이 골고루 잘 스며들도록 약간 넓게 펼쳐주시는 게 좋답니다. 이렇게 완성된 고구마잎 김치는 양념이 스며들도록 몇 시간 뒤에 드시는 게 좋고, 또 보관하실 때는 바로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이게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향이 없는 깻잎김치 느낌이랄까? 워낙 양념이 매콤 짭조름하게 맛있어서 밥도둑이더라고요. 요새 이제 장마철 지나고 나서 야채값 되게 진짜 엄청 비싸잖아요. 이럴 때 고구마 잎을 재탄생해서 먹으면 진짜 거저 먹는 여름 반찬이랍니다. 거기다 진짜 맛있거든요. 요즘 딱이니 꼭 해보셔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